아, 제안대군의 누이가 바로 현숙공주인데요. 천사백육십사 년 예종과 또 예종의 계비 안순왕후 한씨의 맏딸로 태어난 현숙공주, 아버지 예종이 여섯 살 때 사망을 합니다. 그런데 다음 보위가 이 제안대군에게 간 것이 아니라 사촌 오빠인 성종에게 가게 되죠. 성종은 사실 이것에 대한 미안함 때문이었는지 제안대군과 현숙공주를 각별하게 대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현숙공주는 임광재라는 인물과 혼인을 해서 임광재가 이제 풍첨이가 되는 것인데요. 문장을 굉장히 좋아했던 성종이 이 영특한 임광재를 굉장히 총애했다고 합니다. 임광재의 할아버지는 찬성을 지낸 임원준이라는 인물이었는데 문장이 또 굉장히 뛰어나고 아주 똑똑하고 풍수도 잘하고 복서, 그러니까 점치는 것도 잘해서 이 세종의 총애를 받은 인물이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임광재의 아버지가 그 유명한 임사홍입니다. 많이 들어보셨죠? 연산군 때 이 갑자사화에 불을 지피고 권력을 농단했던 그 인물로 나중에 수다몽에서 꼭 다뤄보려고 준비하고 있는 인물입니다. 이 할아버지 김원, 할아버지 임원준은 사실 한성부에서 실시했던 과거 시험이 있었는데 그때 친구 답안지를 대신 작성하다가 적발을 당해서 평생 과거 시험을 볼 수 없는 처벌을 받게 돼요. 그래서 할 수 없이 의술을 익혀서 이제 의원의 길을 가게 되었는데 또 의술도 뛰어났던지 굉장히 이름을 떨쳤다고 합니다. 그리고 천사백사십칠 년에는 세종이 의서를 편찬하는 데 도움을 줬다라는 공로로, 그러니까 관흥창, 어, 그러니까 그 관리들, 관원들의 녹봉을 관리하는 그런 곳에서 일을 하게 되는데요. 그런데 이때 이 황희의 아들 황수신에게 약을 훔쳐서 뇌물로 바친 것이 들통이 나서 세종에게 단단히 찍히게 됩니다. 이 권력욕이 강했는데 세종에게는 더 이상 희망이 없다라고 생각했던 이 임원준은, 예, 당시는, 어, 대군의 신분이었던 세조에게 접근을 해서 신임을 얻게 되었고, 그리고 이 세조 일 년에 과거를 보-, 응시할 수 있는 자격을 회복하게 됩니다. 그리고 그 이듬해 문과에서 장원급제를 했다고 하니까 진짜 머리가 좋은 인물이긴 했나 봐요. 그리고 이후에 여러 벼슬을 거치게 되죠. 실록에 임원준은 총명하고 슬기로워 재주는 있었는데 사람됨이 교만하고 경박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임원준의 아들 임사홍, 그러니까 임광재의 아버지는 유생 신분일 때부터 세조에게 경서를 강할 정도로 문장과 학문이 아주 뛰어났지만 교활하고 욕심 많고 간사한 인물로 기록되고 있죠. 임광재 역시 이런 집안 내력으로 학문이 아주 뛰어난 인물이어서 문장을 좋아하는 성종의 총애를 받게 됩니다. 그런데 성종은, 그래서 성종이 이 임광재를 현숙공주의 부마로 간택을 했는데 이때 대신들이 격렬하게 반대를 했다고 해요. 전하, 마땅히 예법을 숭상하는 어, 주자, 그러니까 음, 맏아들에게나 맏아들이나 어, 충효를 숭상하는 자손을 택해야 하거늘 임사홍의 아들이라니 아니 되옵니다. 그를 부마로 어, 간택하시면 아니 되옵니다 하면서 말이죠. 그러니까 성종이 이것은 그대들이 어, 임사홍을 질시해서 하는 말이다. 아비가 불선하다고 아들까지 같다는 말이 어디에 있느냐 하면서 이 혼사를 밀어붙입니다. 하지만 성종은 좀 더 신중하게 현숙공주의 짝을 찾아주었어야 했다라는 생각이 드는 것이, 실록에 이 임광재가 정말 수도 없이 사고를 치고 또 탄핵을 당하고 또 그때마다 성종이 눈 감아주고 뭐 이러면서 계속 이런 장면들이 등장을 하게 되는데요. 종국에는 성종조차 두, 두 손 두 발을 다 들게 됩니다. 성종 이십삼 년 삼월 이일 성종이 옛부터 부마는 어, 공주나 옹주 때문에 그 영광된 지위에 오른 건데 지금 풍천이 임광재가 공주를 소박하고 창기 청누월과 어, 사귀고 있다. 내가 듣기로 별감 서도치가 그렇게 하도록 인도를 했다고 하니 서도치와 청누월을 의금부에 해부해서 국문토록 하라! 라는 전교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임광재가 청누월이라는 기생을 만나서 바람을 피웠는데 별감 서도치가 청누월을 소개시켜준 것이니까 서도치와 청누월을 국문하라 라는 전교를 내린 거죠. 아니, 바람은 임광재가 폈는데 왜 국문은 다른 사람이 받아야 하는 것일까요? 자, 이렇게 어, 성종이 명을 내리고 삼월 구일이 되었을 때 성종은 임광재와 간통을 했던 청누월은 장 백 대를 치고 이 용천에 관비로 보내라 라는 명을 내렸고, 임광재를 따라다니면서 임광재를 부추겼다라는 제목으로 어, 직장 김돈 등에게 장을 때려서 먼 고을에 종으로 보내라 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러자 아, 이것은 너무 과한 처사다라고 생각했던 지비 정석견이 임광재는 이 광망스러운 행동을 했으니까 마땅히 죄로, 죄를 다스려야 되는 게 맞지만 종이 주인을 따라다니는 것을 책망하면 어, 이것은 합당치 않습니다 라는 말을 성종에게 했고, 성종이 임광재가 그렇게 방자하게 놀아난 거는 이 무리들이 인도를 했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뭐 하지만 지비가 하는 말도 일리가 있으니까 그들을 석방토록 하겠다 하면서 이 사건은 일단락됩니다. 그런데 성종 이십사 년 임광재가 또 탄핵을 받게 되는데요. 도총부 도총관을 지내고 있던 임광재가 관노비를 방면해서 자신의 사노비로 채워, 채우면서 부당이득을 취했고 또 돈을 받고 대립을 했다면서 정성근의 탄핵을 받게 됩니다. 그러니까 돈을 받고 자신의 노비를 어, 그 돈을 준 사람 대신에 뭐 군에 보내는 뭐 그런 일을 했다는 것이죠. 처음에는 이런 불법 관행은 끊어야 합니다 라는 여론이 막 일어나면서 임광재가 궁지에 몰리게 되었는데요. 시간이 지나면서 여론이 바뀌게 됩니다. 아니, 이것은 오랜 관행인데 굳이 임광재를 지목해서 고발을 한 것은 분명 임광재를 곤란하게 할 목적으로 그런 것이지 하면서 말이죠. 자, 그러던 중에 임광재를 탄핵했던 그 정성근도 좌부승지에 있을 때 자신의 사노비와 승정원 관노비를 이용해서 사사롭게 대립을 해서 이득을 챙긴 것이 밝혀집니다. 그러면서 사건, 상황이 완전히 역전이 돼서 정성근이 오히려 탄핵을 당하는 신세가 되고 임광재는 또 위기를 모면하게 되죠. 자, 그러던 차에 또 사건이 터집니다. 성종의 후궁 중에서 숙용 안씨가 있었는데요. 회상군의 길례, 그러니까 여기서 길례가 뭐 혼례 같은 그런 행사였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혼례를 상의하러 해숙 옹주의 집에 갔다가 돌아오는 길이었는데 이 숙용의 종들과 임광재의 종들이 시비가 붙어서 싸움이 크게 난 거예요. 이에 크게 분개했던 숙용 안씨가 성종에게 이것을 이릅니다. 후궁의 종에게 모욕을 가했다라는 건 결국 후궁에게 모욕을 가한 것이고 이거는 곧 임금에게 모욕을 가한 것이나 다름이 없다라고 해서 성종이 이 임광재의 종들을 잡아서 추국하라 라면서 승정원에 전지를 내립니다. 그러니까 자, 뭐 그런 저, 당장 추국하라 이런 걸 써서 이제 문서로 전달을 한 거죠. 그런데 이제 부마의 신분이니까 매일 대궐에 들어와서 대비에게 문안 인사를 드려야 해, 했던 임광재가 대궐에 들렀다가 우연히 승정원을 갔는데 그 전지를 펼쳐보게 된 겁니다. 그래서 오, 이거 나한테 불통 튀는 거 아니야? 하면서 걱정이 돼서 며칠간 대궐에도 오지 않고 칩거를 하게 됩니다.
그런데 마침 현숙공주의 생일날이어서 성종이 현숙공주의 생일 선물을 보냈는데 이제 그것을 가지고 간 내관에게 임광재가 어, 성상께서, 성상께서 그 내리신 전지 때문에 내가 대궐에 문안 인사도 못 가고 있지 않냐라는 말을 합니다. 그래서 이 내관이 돌아와서 그 말을 또 성종에게 전달을 하게 되는데요. 성종이 아니, 승정원에 내린 이 전지를, 전지 내용을 임광재가 어떻게 안단 말이냐? 그거 어디서 들었는지 가서 물어보고 와라! 라고 말을 했는데 임광재가 어, 내가 대궐에 갔다가 그 승정원에서 직접 보았는데요? 라고 말을 해서 성종이 막 화를 냅니다. 추국 전지를 미리 보다니, 어? 이런 일을 하는 자가 어딨냐? 어, 이 일은 꼭 탄핵을 해야 할 것이다! 라면서 잘못을 지적한 것이죠. 그러니까 임광재는 뭔가 파렴치하고 뻔뻔한데 좀 어리석기도 한 그런 인물이 아니었나라는 생각이 절로 듭니다. 그런데 제가 이 앞서서 말한 이 사건들은 사실 가벼운 장난 수준의 사건들이고요. 이제부터 큰 일들이 빵빵 <laughs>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성종 이십오 년 오월 현숙공주가 자신의 여종 청옥을 시켜서 인해대비에게 엄청난 사건을 밀고하게 되는데요. 유모 대의, 보모 소비, 종 북어지, 옥매 도치, 또 이 유모의 아들 이근수가 공주를 독살하려고 음모를 꾸몄지만 시행을 하지 못하였습니다. 라는 내용입니다. 그러니까 유모 대의가 현숙공주를 살해하려고 다른 이들과 모의를 했는데 그때 비상을 잘게 부수어서 이 공주의 밥에 타려고 한 겁니다. 근데 이것을 실행을 해야 되는데 종이 너무 무서워서 차마 그 비상을 밥에 넣지 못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공주 독살 사건은 미수에 그쳤는데 이것을 공주가 알게 돼서 대비에게 알리도록 했다는 겁니다. 인혜대비가 이걸 듣자 아니 내 딸을 죽이려고 했단 말이야 하면서 대노를 해서 성종에게 이 사실을 전했고 성종 역시 분노에 몸을 떨게 됩니다. 성종은 당장 그 중죄인들을 잡아서 신문하라 라는 명을 내리게 되죠. 자, 그런데 이 청옥이 지목했던 이 용의자들은 용의자들을 전부 다 잡아서 막 모진 고문을 했는데도 다들 그런 일 없다면서 혐의를 부인하는 바람에 사건이 좀처럼 해결될 기미가 안 보이는 겁니다.
자, 이에 실록에 사건을 기록하는 사신이 어, 글을 썼는데요. 집안에서 나온 진술은 모두 어리석은 동비가 진술한 것인데 이를 근거로 추국하였으며 서로 끌어들여서 옥에 갇힌 자가 오십여 명이나 되었다. 자, 이렇게 무고한 자까지 잡아들여서 형신을 하니 형신을 받은 자들이 사십여 명이고 목숨을 잃은 자가 십여 명이므로 당시의 분위기가 이것을 한스럽게 여겼다라고 논을 남기고 있습니다. 자, 이 사건으로 인해서 오십여 명이 잡혀서 옥에 갇혔고 그 중에 사십여 명이 고문을 당했고 또 유모 대의를 비롯해서 십여 명이 목숨을 잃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실록에 사실은 현숙공주가 이런 일은 없었는데 독살 미수 사건 따위는 없었는데 거짓으로 꾸며서 대비에게 고하게 했다라는 기록이 있는데요. 그러니까 남편 임광재가 밖으로 나돌고 자신을 무시해서 이런 엄청난 일을 꾸몄다라는 그 사신의 논이 있는 겁니다. 아, 근데 저는 사실 이게 사실이 아니었으면 정말 독살 미수 사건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이 드는 것이, 바람이나 피워내는 남편이 미운 것은 잘 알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이 거짓 고변을 해서 유모와 종들을 만약에 정말 죽게 만들었다면 이거는 살인을 한 것이니까 거짓 고변이 아니었으면 하는 그런 마음이 드네요. 자, 이 사건을 두고 사신이 논평을 한 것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공주는 투기하고 사나워 비복이 임광재를 우연히 가까이 하면 반드시 손수 장을 쳤으며 임광재를 원망해서 해하기를 도모하였다. 유모와 보모가 그러지 말라라고 직언을 하니 노여움이 쌓여 이들을 죽이려는 결심을 했고 유모가 자신을 독살하려 했다고 무고하여 죽게 만들었다. 자, 그러니까 사신은 이 사건을 현숙공주가 유모와 보모 종들을 무고해서 일어난 것으로 보고 있는 것입니다. 자, 이 사건의 진위는 제대로 밝혀지지가 않았고요. 유모 대의와 그 무리들이 임광재의 마음을 얻기 위해 공주를 죽이려고 하다가 실패한 사건으로 마무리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어, 공주 독살 미수 사건이 있은 지 얼마 지나지 않아 그해 유월 한 달도 되지 않아서 현숙공주가 울면서 어머니 인혜대비를 또 찾아갑니다. 남편이 저를 두고도 양첩을 두었으니 남편의 죄를 물어주십시오 라며 하소연을 한 것이죠. 인혜대비가 아니 내 딸을 두고 양첩을 들였단 말이야. 내 사위 좀 혼내줘 하면서 또 성종에게 이 사실을 말하게 됩니다.
이전에도 임광재는 첩을 얻은 적이 있었지만 양첩을 들인 것은 문제가 좀 달랐습니다. 양첩은 양인 신분의 첩을 이르는 말로, 그러니까 천민 신분의 첩하고는 다르게 만약에 본부인이 세상을 떠나면 그 양첩이 그 자리를 차지할 수도 있었어요. 하지만 이게 부마인 경우에는 공주가 죽어도 본부인을 다시 둘 수 없기 때문에 아, 뭐 이렇게 양첩을 올릴 수는 없었겠지만 어쨌든 첩을 두는 것도 안 되는데 이 양첩을 두었으니 임광재는 현숙공주를 무시하는 그런 행위를 한 거죠. 자, 이 이제 보고를 받은 성종은 정말 양첩을 두었는지 자세히 조사를 하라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런데 또 이런 와중에도 임광재가 또 다른 일로 실록에 이름을 올립니다. 임광재가 장원서 제조로 근무를 하고 있었는데요. 장원서가 궁중에서 쓰는 과일들을 공급하기 위해서 과실을 관리하는 그런 관청인데 거기에 이제 제조로 근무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자, 그런데 부하 관원인 이 장원서 별자 환우창에게는 가섭이라는 여종이 있었어요. 그런데 그 여종이 굉장히 예뻤나 봐요. 자, 임광재가 또 가섭을 보고 흑심을 품은 겁니다. 자, 이걸 알게 된 가섭이 임광재를 요리조리 막 피해 다니니까 임광재가 막 달래도 보고 협박도 해보고 막 이래도 안 넘어오는 거예요. 그러니까 화가 났던 임광재가 아니 부마인 내가 천한 종 하나 취한다고 뭐 대수냐? 라고 생각을 해서 강제로 가섭을 잡아다가 움직이지 못하게 잡고 옷으로 입을 막은 후에 강간을 하게 됩니다. 또 그런가 하면 어떤 날에는 술에 취해서 어느 인가에 투숙을 했는데 그 집 주인이 이제 주온이라는 여인이었는데 또 이 여인이 예뻤나 봐요. 그래서 흑심을 품고 어, 방에 그 물 좀 가지고 와라 라고 명을 내린 다음에 물을 가지고 온 이 주온이라는 여인을 강간했다는 겁니다. 성종이 이 유월 십오일 날 이 보고를 받고 막 한숨을 쉬면서 아, 이 풍천이의 일은 말로 다 할 수 없다. 아무리 황음한 사람이라도 어찌 이보다 더하겠는가 하며 실망스러움을 표하게 됩니다. 성종은 이 임광재의 이 같은 행태가 너무 절실히 부끄럽다면서 이 빨리 양첩을 들인 것이 맞는지 그 실정을 조사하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리고 성종은 임광재와 어울려 다녔던 한흔이라는 사람을 승정원에 불러서 너는 임광재와 어울려 다니면서 의녀를 불러다가 희롱하고 놀기까지 했으니까 이 양첩을 들인 일을 잘 알 것이다. 사실대로 말 안 하면 형신을 할 것이니 빨리 실토하라 라고 했는데 한흔이 의녀를 불러서 함께 어울려 논 것은 맞는데 그 양첩에 대해서는 정말 모릅니다 하면서 발뺌을 하는 겁니다. 그래서 한은은 의금부로 압송되어서 사실을 말하지 않은 죄로 형장을 받게 됩니다. 그리고 유월 이십일일 역시나 임광재와 어울려 다녔던 이사준이 또 신문을 받게 되는데요. 아, 그 임광재가 말을 했는데 내 첩이 진천에 있는데 여주와 가까워서 내가 여주에 가서 첩을 만난다 라는 말을 했습니다. 라는 실토를 했습니다. 그래서 성종이 그 여주와 진천에 가서 빨리 양첩 찾아서 데리고 와라 라고 명을 내리죠. 자, 그런데 임광재가 저에게는 양첩 따위는 없습니다 하면서 완강히 부인을 합니다. 그런데 그의 말을 한번 들어보세요. 너무 구구절절합니다. 하늘의 은혜로 임금님의 은덕을 가까이 한 지 거의 이십 년이 되었습니다. 천자의 은혜가 너무 지나쳐서 항상 죽어서도 은혜를 갚으려고 마음을 먹고 있었어요. 저는 집에 가서 공주께도 임금님의 은혜가 너무 커서 말로 다 할 수 없다고 했고 바닥에 엎드려 빌면서 우리 주상의 은혜를 무엇으로 보답할까라는 말도 했습니다. 그때 공주님도 감동을 해서 해를 향하는 해바라기의 정성도 이에 못 미친다고 했습니다. 아니 그런데 신이 감히 우러러 임금님을 속이겠습니까? 제가 첩이 있다고 한 것은 이 벗과 어울려 술을 마시면서 실없이 농담을 한 것뿐입니다. 자, 그러자 성종이 옆에 있던 승지 권경우에게 야, 너 저 임광재가 하는 말 믿어지냐? <laughs> 라고 이렇게 물었는데 권경우가 임광재는 도리에 어긋나는 일을 많이 했습니다. 신이 어찌 임광재의 그릇됨을 알지 못하겠습니까? 하면서 그의 말을 믿을 수 없다라는 말을 합니다. 임광재가 계속 사고치고 입에 발린 소리를 그동안 계속 해왔으니까 이제 그것이 더 이상 통하지 않는 순간이 온 것이죠. 자, 이후에도 계속해서 임광재와 어울렸던 이들 그리고 임광재 종들이 와서 이제 국문을 받게 되는데요. 결국에 이 강심이라는 하급 관리의 의붓딸 존금이 임광재의 양첩임이 밝혀집니다. 자, 존금이 잡혀와서 국문을 받게 되는데요. 지난 삼월 초에 임광재의 여종 말비가 저를 찾아왔어요. 유모가 자, 저를 수양딸로 삼고 싶다고 해서 데리러 왔길래 제가 말비를 따라갔죠. 그런데 방에 들어갔더니 그 임광재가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내 손을 끌고 병풍 안으로 들어가더니 간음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그리고 다음날 아침에 비단이랑 면포를 함에 다, 담아서 가지고 온 거예요. 납폐를 보냈다고 하면서 말이죠.
그래서 그 뒤로는 한 번씩 유모의 집에서 만나서 간음을 했고 또 어떨 때는 밤새 같이 있기도 했습니다. 하면서 임광재와 간음을 한 실정을 낱낱이 자백하게 됩니다. 납폐라는 것은 폐백을 보내왔다라는 뜻이니까 존금을 정식 첩으로 받아들이는 절차를 밟았다는 거예요. 이렇게 종, 그 이제 여종 말비를 또 불러서 이게 사실이냐라고 국문을 했는데 여종 말비도 사실입니다 라는 답을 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모든 사실이 밝혀졌는데 임광재가 존금이 누구예요? 저 모르는 사람이에요. <laughs> 라면서 또 발뺌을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때까지만 해도 대신들이 임광재를 국문하셔야 합니다 라고 말을 할 때마다 성종이 야, 그래도 부마인데 부마를 국문하는 건 아니지 하면서 국문을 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렇게 증거가 빤히 드러났음에도 거짓말을 하는 임광재의 작태를 보고 성종의 인내심이 바닥나 버립니다. 성종은 당장 임광재에게 형장을 가하라 라는 명을 내렸는데 그제서야 임광재가 맞아요, 맞아요. 제가 양첩을 드린 것이 맞습니다. 죽을 죄를 지었습니다. 하며 자백을 하는 겁니다. 제가 앞서서 그 현숙공주 독살 미수 사건이 있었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만약에 현숙공주의 이것이 자작극이었다면 아마도 임광재의 유모나 여종들이 임광재가 양첩을 얻은 것을 알고도 숨기고 심부름도 하고 협조를 했다라는 것을 알고 분노했기 때문이 아닌가라는 뭐 그런 상상도 해볼 수 있고요. 그리고 또 유모 일행, 이 유모 일행이 정말 현숙공주를 독살하려고 했다면 임광재가 양첩을 들인 것을 들켜서 이들에게 지시를 해서 이 공주를 죽이려고 했는데 이 겁이 많았던 이들이 감히 비상을 밥에 넣지 못한 게 아닌가라는 그런 상상도 해볼 수가 있는 거죠. 아, 진실은 무엇일까요? 아, 뭐 진실을 알 수가 없지만 여러 가지 상상을 해볼 수가 있네요. 성종은 내가 그동안 풍천이 임광재를 형제와 다름없이 대우했다. 그런데 임광재는 부마로서 천한 여종이라도 첩을 들이면 안 되는데 함부로 양가의 여자를 첩으로 들였다. 그럼에도 대비를 속이고 과인을 속였으니 죽어 마땅하다. 중, 예, 존금과 가까이 있으면 이들이 또 반드시 어, 또 사통을 하고 막 이럴 것이니 그들을 멀리 떨어뜨려서 경상도 전라도로 영원히 유배 보내도록 하고 돌아올 수 없도록 해라 라는 명을 내립니다. 그래서 임광재는 경상도로, 존금은 전라도로 귀양을 가게 되었죠.
음, 현숙공주는 임광재가 귀양을 갈 때 대비전에 머무르고 있었는데요. 예, 나가, 나와 보지도 않았다고 합니다. 자, 이렇게 귀양을 간 임광재, 연산군 일 년에 다시 복직이 되었는데 사실 귀양지에서 너무 힘들었던지 병을 얻어서 복직한 지 한 달 만에 사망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현숙공주는 남편이 죽고 칠 년 후인 천오백이 년, 그러니까 연산군 팔 년에 서른아홉 살의 나이로 사망하게 됩니다. 서른아홉이면 굉장히 젊은 나이잖아요. 그런데 이렇게 젊은 나이에 또 사망을 한 것을 보면 마음고생이 무척 심했던 것 같습니다. 임광재와 현숙공주 사이에도 또 자식이 없었다고 하니까 현숙공주는 굉장히 쓸쓸히 죽음을 맞은 것이네요. 자, 이렇게 오늘, 음, 제안대군과 현숙공주 두 사람 이야기해 보았습니다. 사실 왕의 아들과 딸로 태어났는데 사실 이들의 삶도 정말 만만치 않은 삶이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야기 잘 들으셨나요? 오늘 이야기 어떠셨어요? 사실 막 지금도 좋은 배우자를 만나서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게 굉장히 쉬운 일은 아니잖아요. 어려운 일이죠. 노력도 많이 해야 하고요. 그런데 이렇게 조선시대는 그 배우자를 자신이 어, 선택할 수 없잖아요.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더더구나 행복한 결혼 생활을 이어가는 게 더 힘들었겠다라는 생각이 듭니다.